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천사타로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영상은요, 오 분 안에 운명을 바꿔드리는 시간, 오 분 운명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뭐에 대해서 가지고 왔냐면요, 바로 우리 먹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면은 뭐 이런 음식은 먹지 말라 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음. 음, 무당분들이 어, 이런 음식 먹으면 뭐 귀신이 온다, 이런 음식을 먹으면은 안 좋은 일이 생긴다 라고 하는데요. 어, 그거는 솔직히 사람마다 달라요. 예. 사람의 어떤 기운이라던가 사람이 이렇게 사주적으로 갖고 태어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음, 사실은 어, 이거는 먹으면 되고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 라고 정해져 있는 것은 없어요, 사실은. 음. 그래서 어떤 것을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단 여러분들의 기운, 또 여러분들하고 맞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 자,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하냐? 너무나 간단해요. 먹고요, 그냥 아무렇지 않는다 그러면은 괜찮아요. 근데 먹고 뭔가 어디가 아프다거나 불편하다거나 그러면 안 먹는 게 낫겠죠. 그리고 먹었는데 막 힘이 막 솟아나거나 어, 이런 것도 조금은 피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냥 내가 먹었을 때 아무런 문제 없는 거, 내 몸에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거를 드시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음료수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다양한 그 신기한 음식들이 나오잖아요. 그것도 조금은 걸러서 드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함부로 먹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하고 맞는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다고 함부로 먹지 말고 나하고 가장 잘 맞는 음식을 먹어라. 음. 내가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막 이것저것 먹을 필요 없어요. 어, 이거 몸에 좋으니까 드셔보세요 하고 어, 나도 먹어야지 그럴 필요가 없고요. 그냥 나하고 가장 잘 맞는 음식 드시면 됩니다. 음. 내가 좋아하는 음식 먹으면 돼요. 음. 굳이 내가 먹기 싫은 건데도 몸이 좋다는 이유로 억지로 먹거나 음. 그럴 필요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냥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것처럼 여러분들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됩니다. 음. 그리고 무속인들이랑 뭐 이렇게 저처럼 타로하시고 사주하시는 분들이 얘기하는 거 그런 거는 어느 정도 참고할 수는 있지만 그게 사람마다 달라요. 음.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너무 그런 거 믿지 마시고 음. 나하고 가장 잘 맞는 음식 드시면 돼요. 음. 오늘 영상은 그냥 이게 끝이에요. 음식에 관련된 거는 뭐다? 어. 억지로 뭔가 챙겨 먹으려고 하지 말고 나하고 가장 잘 맞는 음식, 음. 그것만 먹으면은 여러분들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살 수 있어요. 음. 아시겠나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지금까지 천사타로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잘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